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무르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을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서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날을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우리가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은 엘리야 선지자의 화려한 기도 대결이 나옵니다. 어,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엘리야 한 사람 간의 기도 대결입니다. 사백오십 대 일의 기도 대결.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네. 그 내용은, 기도 내용은 뭔가 하면은 한 송아지를 예, 놓고 불을, 불을 피우지 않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송아지를 불사르면은, 예, 불사르게 하면은 그가 참 신이요 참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예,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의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부터 바알이여 응답하시옵소서, 바알이여 응답하시옵소서. 그런데 기도 응답이 없었습니다. 정오 때가, 정오 때가 이르는데도 여전히 에, 기도 응답은 없고 바알은 기도하고. 근데 이제 정오, 정오쯤 지나서 엘리야 선지자가 그들을 향해서 조롱을 합니다. 아마 바알 선지자가 묵상을 하고 있는 모양이다. 그러니까 큰 소리로 어, 이렇게 깨워서 기도하게, 어, 깨워서 어, 깨도록 그렇게 기도하라. 혹은 뭐 산책을 하고 있는지, 에, 혹은 뭐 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에, 여러 가지 이제 에, 조롱 섞인 에, 이런 에, 말을 합니다. 에, 저는 유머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에, 이 말에 어떤 영감을 받습니다. 아, 나도 엘리야처럼 어, 이런 유머를 좀 해야 되겠구나. 뭘 안 되는가 보면 조롱을 좀 해야 되겠구나 <laughs> 하는 예, 그런 영감을 받습니다. 예, 그런데 어, 정오가 지났어요. 어, 저녁 무렵일 때까지 아무리 기도하고 기도해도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엘리야의 기도에 대해서는 십팔 장 삼십육 절 이하에 나옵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 되돌이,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그 번제 송아지를 태워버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다 네, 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에, 그 백성들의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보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 보고 엘리야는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사백오십 명을 다 어, 칼로 죽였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그때 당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왔거든요. 에, 그래서 기도했는데 하늘에서 에, 이제는 비가 쏟아졌어. 에, 오래간만에 에, 그 이스라엘 지역, 그 온 지역에 가뭄이 해결되었습니다. 에, 근데 이제 그 다음, 그 다음 이제 일이 있은 다음에, 에, 사건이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은 내용입니다. 그때 당시에 그 이세벨 여왕이 이 일을 듣고, 어, 이제 엘리야에게, 음, 편지를, 사신을, 에, 사신을 보내서 알립니다. 에, 뭐라고 사신을 보냅니까? 에, 그럼 일 절에 보니까 아합이 엘리야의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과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러니까 엘리야가 그만 겁이 나서 도망갑니다. 저 광야로 도망가서 에, 오늘 우리가 본문에 있는 것처럼 한 로뎀나무 아래 이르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생명을 취하여 주시옵소서. 자, 어제 그 화려, 화려했던 엘리야가 오늘 어떻게 이렇게 비참하게 될 수 있는가? 여호와여 내 생명을 취하옵소서 하는 말은 결국은 하나님 나 죽게 해달라는 이런 기도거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자, 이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어제 그렇게 능력에 나, 능력을 나타냈던 여호와의 그 하나님의 사람이 오늘은 이렇게 하나님 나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생명을 취하여 주시옵소서. 예, 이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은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예, 우리도 엘리야와 같은 성정이, 성, 성정이 있고 우리와 같은 성정을 엘리야도 똑같이 가졌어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연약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생활이 필요하죠. 그런데 역시 하나님의 은혜는 놀랍고 기이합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의 형편없는 기도에도 응답해 주셔서 한 천사를 보냈어요. 한 천사를 보내가지고 어, 떡과 그리고 물을 마시게 하고 어, 용기를 북돋웁니다. 제 그 동창, 동창생 목사가 언젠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저기 청계산에서. 근데 사십 일 금식하는 마지막 날 어떤 기적을 체험했어요. 그 청계산 밑에서 꼭대기로 어, 성전으로 올라가는 거기는 이렇게 좀 가파르고 계단이 이렇게 되어가 있지요. 근데 사십 일 금식 기도하면서 계단을 올라가는데 갑자기 천사가 탁 나타나더니만은 옆에 옆구리를 탁 끼면서 이렇게 올라가게 하더래요. 그래서 그 사십 일 동안의 금식의 그 피로가 순식간에 어, 이렇게 회복이 되는 그런 경험을 했다 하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기도 응답받고 기도하고 이런 단계에서 끝나서 갑자기 천사가 <laughs> 나타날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이런 삼 차원의 신앙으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예. 여튼 이 엘리야가, 엘리야에게, 기진맥진한 엘리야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떡도 주고 물도 주고 잠도 자게 하고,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떡, 떡을 먹고 물을 마시고, 그래서 엘리야가 힘을 얻었습니다. 자, 우리도 종종 우리의 신앙생활에 이런 어, 영적의, 영적인 이런 힘이 기갈되고 정말 어, 우리가 아, 하나님을 믿는데 에, 하나님 어디 계시는가 하는 이런 어려움과 또 에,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런 어려운 문제들이 에, 일어날 때가 더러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힘, 힘, 힘이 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처럼 로뎀나무 아래 가야 되겠죠.
그런데 로뎀나무가 어디 있는지 우리가 진짜 모르, 모르잖아요. 그래서 뭐 일차적으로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당할 때 가야 하는 곳은 뭐 성전 아니면 기도원이겠죠. 기도원 가면 기도를 잘 할 수 있으니까요. 로뎀, 로뎀나무 아래 같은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로뎀나무 아래로 가야 되겠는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어, 어려운 일이 부닥칠 때 좋은 음식점으로 가라는 겁니다. 엘에이에서 제일 유명한 음식점으로 가든가, 혹은 대구에서 유명한 수성못 있는 그 음식점으로 가든가, 좋은 음식점으로 가서 좋은 음식을 먹고 그리고 잠을 푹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새로운 힘이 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종종 신학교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여러분, 어려운 문제가 부딪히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죠? 뷔페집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컷 먹고, 그리고 하룻밤 자고, 그 다음, 그 다음 날도 뷔페집으로 가. 그리고 잠자고, 그러면 새로운 힘이 날 겁니다. <laughs> 그럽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때 갈 때는 혼자 가지 말고 조규훈 교수를 초청하라고. 어, 그러면은 한바탕 폭소가 <laughs> 터집니다. 삶의 방법에 있어서 우리가 꼭 그 기도원에 가서 어떤 힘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때로는 우리가 소소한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어, 하나님 우리의 이, 이 생활에, 삶의 이 활력에 재충전하는 이런 어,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팔 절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Strengthened by that food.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해서 엘리야가 힘을 얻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잘 먹어야 되겠죠? 음식물의 힘을 의지해요. 그래서 사십 일 사십 날을 그 브엘세바에서 어, 거기 하나님의 산 호렙산까지 올라갔습니다. 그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의 산 호렙은 어, 그 지도상에 보니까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 서울에서 대구까지 거리입니다. 그걸 뭐, 어, 전철도, 어, 기차도 타지 않냐고, 승용차도 가는 것도 아니고 걸어서 힘이 나가지고 갔다는 겁니다. 재밌는 <laughs> 표현이죠. 우리가 힘이 들고 신앙생활에 에, 영역이 떨어지고 하나님은 응답을 안 하고 어려운 일은 겹치고 이럴 때 종종 에, 우리가 좋은 음식 가서 잘 먹고 그리고 푹 쉬면은 새로운 힘이 솟아납니다. 엘리야가 식물의 힘을 의지해서 음식 그, 그걸 먹고 어, 서울에서 대구까지 거리를 그냥 에, 걸어서 간 거예요. 그래서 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처럼 로뎀나무 아래로 가라. 그래서 거기서 음식물의 힘을 의지해서 새로운 어, 이런 신앙생활을 어, 시도하면서, 그리고 어, 음식물, 그 음식을 먹으러 갈 때 혼자 가지 말고 가족들하고 그리고 좋은 친구분들 데리고 같이 가면서 새로운 힘을 얻어서 주님을 더 멋있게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